리처드 스탱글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부의 기술이라는 책을 썼는데, 아부의 기술, 아부는 이 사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관계를 최적화하기 위한 좋은 전략이다. 우리 보통 아부하면 싫어하잖아요. 아부쟁이 이러면서 싫어하는데, 사전에서도 남의 비율을 맞추어 알랑그림, 알랑그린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어떤 불순한 목적을 가지고 칭찬하고 마음에 들지도 않는데도 비율을 맞추는 것은 잘못이지만, 그러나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은 다 자기를 칭찬하고 또 인정하는 사람을 좋아하는데, 그렇게 적당하게 아부해서 좋은 인간관계를 가지는 것은 좋은 전략이라는 거예요. 나쁘지 않다라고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엘리자베스 여왕, 마키아벨리, 카네기, 프로이트, 조지 워싱턴, 또 빌 클린턴 대통령, 스티븐 스필버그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아부의 달인이었다. <laughs> 아부를 잘해서 성공했다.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이 불순의 의도를 가지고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그 사람 이렇게 아부하는 것은 좋은 건 아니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아부하는 사람들, 아부를 정말 잘하는 사람들, 그 불순의 목적을 가지고 그렇게 아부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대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누가 실세인가를 잘 파악하는 눈이 있대요. <laughs> 네, 그런 눈이. 우리 잘 모르는데 여기에서 누가 실세인가, 누가 나에게 진짜 도움을 줄 것인가, 내 승진에 누가 실제적으로 도움을 줄 것인가를 잘 파악하는 눈이 있기 때문에 그냥 마음에 들지 않아도 이렇게 아부한다는 거죠. 뭐 이런 부분은 저도 뭐 별로 공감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아부의 기술에 대해서 배울 것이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뭡니까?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누가 실세인가, 누가 생사화복의 주권자인가, 누가 나를 축복하는가, 승리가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에게 줄 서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에게 아부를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러는 것입니다. 믿음의 용어는 뭐냐 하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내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의 주권자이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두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편에 섭니다. 이것이 믿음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한 두 여인을 소개합니다. 바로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보라를 하는 사람과 부아라는 사람에게 말하여, 15절에 보면 이 십보라와 부아가 있는데 이 두 여인의 믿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 하면 두려움의 갈등에서 이들이 하나님의 편에 섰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편에 섰다는 거죠. 자, 15절 한번 읽겠습니다. 15절 시작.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여러분, 이 바로의 왕이요, 이 히브리 두 산파를 불러서 사내 아이를 낳으면 그 자리에서 죽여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처럼 잔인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9달 동안 뱃속에서 사랑으로 키웠던 아이가 세상에 나왔는데 젖도 물리기 전에 이 아이를 죽여야 되는 거죠. 이게 참 보통 명령이 아니죠. 여러분, 이 명령을 받았을 때에 이 두 여인은요, 아주 청천벽력 같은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이 바로 왕의 명령에 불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왕의 이 명령에 불순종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안 지킬 수 없는 거예요. 그냥 명령하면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두 여인에게는 부담감이 있었어요. 거룩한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신앙인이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여인이었습니다. 에스겔 16장 4절에 보면 그 당시 산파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하신 글이 있는데, 산파들이 아예 태어나면 먼저 기도하겠죠. 그 다음 기도하면서 탯줄을 잘라주고 물로 씻어주고 소금으로 아이의 몸을 문대서 소독을 하고 정결하게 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여인 중에 산파들은요, 이걸 그냥 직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감으로 하나님 주신 생명을 잘 보호하는 그런 사명감으로 일을 했다는 거죠. 그럼 아이를 살리는 일인데 오늘 바로 왕은 이 아이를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왕의 명령을 듣자니 하나님의 명령에 대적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자니 오늘 바로의 명령에 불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굉장히 이 두 가지 두려움 속에서 갈등을 했겠죠. 근데 오늘 왜 오늘 이 여인이 이 성경에 기록됐을까요? 이런 두려움의 갈등 속에서 이 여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기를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저는요, 어떤 면에서 믿음은요, 두려움과의 싸움이에요. 어떤 사람 믿음은 좋으냐? 세상에 두려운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를 막 공격하고 두렵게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럴 때 나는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이게 저는 믿음이라고 봐요. 두려움의 갈등 속에서 하나님을 내 삶의 두려움의 가장 1순위로 두는 것이 저는 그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두 여인은 바로 왕의 명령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두 산파는 히브리 여인이 아이를 낳을 때 그 아이를 살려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가장 위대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자신들의 영혼과 영혼을 책임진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이 갈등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했죠. 아마 산파들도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이 산파들이 이 바로 왕의 명령을 불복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결정했을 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성경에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에스더, 죽으면 죽으리라. 아하수에로 왕의 허락도 없는데 나아갔다가는 목숨이 위태롭습니다. 근데 믿음의 결정을 따르고 나아갑니다. 여러분, 요셉도 보디발의 아내의 권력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두려움 속에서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범죄하겠습니까? 나는 죽어도 하나님 앞에 이런 범죄를 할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두려운 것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더 두려워서 하나님의 편을 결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이게 믿음이에요. 우리 한번, 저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주차를 하다가 살짝 긁은 거예요. 살짝. 그 손으로 닦으니까 표도 안 나. 표도 안 나. 이럴 때 어떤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뭐 두려움이라기보다는, 이거 신고하면, 이 전화하면 이제 내가 이렇게 보상해 줘야 되는 그런 거 있죠. 표도 안 나는데 근데 신고하면 또 귀찮고 또 뭐 보험 처리해야 되고, 그러면 그때 우리는 어떤 하나님이 두려운 거죠. <laughs> 하나님 보고 계셨는데 그래도 무조건 전화해야 되는 거죠. 저는 그런 예가 몇 번 있었거든요. 어쨌든 그냥 괜찮아도 목사인데 하나님 보고 계신데 어떻게 지나갈 수 있느냐. 그러면은 전화를 하면 별거 아니다 그러면 그냥 넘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laughs> 다 가라, 다 가라, <laughs> 다 가라. 진짜 시험 들어요. 그렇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에 믿음의 결정대로 따르는 것이 저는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바로 왕도 두려웠다는 것이죠. 자, 10절 한번 봅시다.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여러분, 바로가 왜 이 못된 짓을 합니까? 왜 그 어린 아이들을 다 죽여버립니까?
이유는 이겁니다. 자기가 두려우니까 이 아이들이 많이 자라나서 민족이 번성해서 반란해서 자신의 권력이 빼앗길까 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강한 것 같지만 전부 다 왜 그렇게 하느냐? 두려움 속에서 자기의 방어막을 치고 두려움 때문에 죄를 짓고 두려움 때문에 요새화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제가 지난번 금요철야 때 이야기했지만 푸틴요, 푸틴. 그 푸틴도요 얼마나 두려움이 큰지 이번에 푸틴 측근에서 일하다가 오랫동안 일하다가 망명한 사람이 푸틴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 푸틴이요 암살에 대한 두려움이 지나치대요. 암살에 대한 두려움. 그래서 경호원들도 믿지 못한대요. 그래서 경호원들을 복수절에 두고요 경호원들에게도 전부 거짓말을 한대요. 이번에 이렇게 간다 거짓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대요. 얼마나 믿지 못했으면. 그래서 이 암살당할까 봐 여러분 이번에 그 TV 나왔죠? 이 차가 있습니다. 푸틴이 만든 차 아우루스 코르테지라고 하는 차가 있는데 7톤, 무게가 7톤이 이 차 얼마인 줄 아세요? 금요철야 나오셨으면 아실 텐데 내가 가르쳐 드렸는데 1,800억이래요. 1,800억. 무슨 차 한 대가 1,800억입니까? 근데 이 차가 얼마나 많은 돈을 들여서 만들었는지 물속에 잠겨도 괜찮아요. 뭐 웬만한 미사일은 끄떡없습니다. 어떠한 충격에도요. 타이어 펑크 나도 그냥 고속으로 달릴 수 있어요. 1,800억이 들었으니 이거 왜 이런 걸 만듭니까? 두려움이에요. 자신이 암살당할까 봐, 추격당할까 봐 두려움 때문에 이렇게 못된 짓도 하고 이렇게 방어막을 치는 겁니다. 김정은 이번에 여러분 시속 60km, 70km밖에 안 되는 그 기차 타고 옛날 비둘기호보다 더 늦게 가는 차를 타고 <laughs> 그렇게 오랜 시간 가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비행기 저격당할까 봐. 그 두려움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전부 다 이런 부분에 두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방어막을 치고 죄를 짓고 요새를 만들고 자기를 지키려고 하는데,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세상에 어떤 두려움이 있지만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될 분은 우리가 믿고 있는 창조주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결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우리 인생을 마지막에 결재하고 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는 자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의 뜻을 정하는 겁니다. 내가 믿음대로 살겠다. 다니엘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다니엘이 뜻을 정해서 내가 사자굴 속에 들어가더라도 예루살렘을 향해서 세 번 기도하는 것을 나는 따르겠다 이겁니다. 왜? 목숨이 달아나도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나는 더 두려우신 분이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두려운 세상에서 믿음을 가지고 두려움과 맞서서 믿음을 선택하는 것을 신학적 용어로 거룩한 저항이라고 해요. 거룩한 저항.
저항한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맞서 싸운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개신교를 프로테스탄트라고 그럽니다. 원래 이 프로테스탄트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저항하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다 개신교도들 아닙니까? 여러분은 다 저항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뭐에 저항합니까? 세상의 두려움과 저항해서 싸우는 거예요. 세상 우리를 공격하고 겁박해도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 이렇게 믿음의 거룩한 저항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사는 것이 이게 믿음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단이 우리 예수님에게 와서 계속 유혹하는 게 뭡니까? 이거 다 주겠다. 내 이거 다 주겠다. 뭐 영광도 주고 명예도 주고 다 주겠다. 우리 주님이 뭐라고 하죠? 사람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 그 뭡니까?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는 것이죠. 어떤 유혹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겁박이 있다 할지라도 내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다. 우리 믿는 자가 그렇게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이런 거룩한 저항을 했을 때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요, 사실 말이 쉽지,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결정하겠습니까? 하나님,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내가 이거 따르다 내 죽습니다. 먹고 살아야죠. 이렇게 되지 않아요. 이게요, 쉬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두려움을 막 거룩한 저항한다는 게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의 편에서 보면요, 이런 선택과 결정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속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자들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인정합니다. 보세요. 자, 15절 한번 읽겠습니다. 15절입니다. 15절입니다. 시작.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여러분, 그 당시에 히브리 산파는요, 누가 이름을 알겠습니까? 근데 성경에 이 두 여인의 이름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름 알잖아요. 이 여인의 이름을 다 알잖아요. 우리가 다 알잖아요. 이 여인의 이름을 성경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절대 권력자였던 바로 왕의 이름은 성경에 없습니다. 바로 왕 이름 없잖아요. 하나님 관심 없어요. 바로 왕의 이름에 대해서 하나님 관심 없어요. 그러나 이런 속에서도 믿음의 선택을 했던, 하나님을 경외했던 이 여인의 이름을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고 성경에 기록해 놓고 있다는 것이요. 이거는 누가 알아주지 못해도 내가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선택을 하고 살아갈 때에 때로 섭섭할 때도 있고, 때로 마음이 힘들 때도 있지 않습니까? 야, 이거 내가 타협하면 되는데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선택해서 손해를 보거나 이렇게 할 때 좀 답답할 때, 여러분 누가 알아주지 못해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알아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인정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런 믿음의 선택을 하나님 앞에 줄 선 사람들, 하나님 앞에 줄 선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는데 그냥 내버려 두시겠냐는 거죠. 하나님이 이런 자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세 가지를 도와주었습니다. 자, 산모들이 출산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산파가 가서 바로의 명령에 순종하려면 산파가 가서 아이를 낳아야 뭐 죽이든 살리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럴 이유가 없어요. 왜? 산파가 가기 전에 이미 아이가 다 태어나는 거예요. <laughs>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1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9절 시작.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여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산파가 가기 전에 하나님이 건강하게 막 출산을 너무 쉽게 잘하게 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여건들을 하나님 주시고, 그 다음에 지혜를 주시고, 바로가 불렀습니다. 너 왜 내 명령에 불순종했느냐? 근데 지혜롭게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 주셨고, 그 다음에 얼마든지 이 바로가요, 이 두 여인 죽이는 거는 파리 목숨처럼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죽이지 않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이 바로의 마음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풀었다 성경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요, 하나님이 믿음으로 살도록 도와주신 줄 믿으면 아멘합시다. 제가 다니엘서 강의하면서 제가 받은 은혜가 그거예요. 믿음으로 살 수 없는 환경이에요. 그때는 그냥 믿음으로 안 살아도 다 이해를 합니다. 근데 다니엘은 뜻을 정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뜻을 정한 다니엘에게 엄청나게 후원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핑계 댈 거 없어요. 아, 하나님 지금 바쁘고요, 지금 안 됩니다, 내년에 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이거 안 됩니다. 핑계 댈 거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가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이런 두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기로 결정하면 하나님이 그 결정을 따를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하나님이 후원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총회하는 가운데 목사님, 선교사님들과 교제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의 선교단체가 있어요. IMB라고 하는 선교단체가, 우리 침례교단의 IMB 선교단 여전도회가 결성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여전도회는요, 대단하더라고요.
미국 여전도회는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산만은 뭐 제가 뭐 정확한지 모르는데 뭐 하여튼 조가 넘는다는 얘기를 들어. 그만큼 대단. 지금은 이제 많이 이렇게 지출을 해서 좀 줄어들긴 했지만, 왜 그러냐? 미국의 그리스도인들은 죽을 때 믿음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자녀들에게 일정의 금액 물려주고 나머지 다 교회에다가 또 선교단체 이렇게 기부하는 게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엄청난 거예요. 근데 이 여전도회가 이런 선교단체를 투자할 때 어떤 마음이냐면, 누구든지 선교만 해라. 우리가 다 후원해준다, 이런 정신이 있대요. 누구든지 선교만 해라. 당신이 선교할 수 있도록 우리가 물질로 여러 가지로 후원해준다 하는데, 자, IMB에서 파송받은 선교사가 선교지에서 다치잖아요. 보고가 딱 들어가자마자 즉각적으로 헬리콥터를 보낸대요. 실제적으로 헬리콥터를 보낸대요. 그리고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미국으로 오게 해서요. 만약에 안 되면 그쪽에서 제일 좋은 병원으로 치료받게 만들고, 미국의 선교사님들이 다쳐서 오면 미국의 그 제일 좋은 병원은요, 2달 3달 전에 미리 예약을 해도 입원하기가 쉽지 않대요. 근데 선교사님들이 오면요, 그날 입원시킨답니다. 그날 입원. 그게 뭐냐? 그 선교단체에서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죠. 그게 뭐냐? 당신은 선교만 하세요. 당신의 모든 것은 우리 선교단체에서 책임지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선교사로 나가고 싶으면 IMB. IMB. <laughs> 그런데 제가 이 말씀 드리느냐면, 저는 우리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 너 믿음으로만 살아. 걱정하지 마. 내가 다 도와줄게. 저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어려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줄을 서고 하나님을 경외해서 그 두려움을 이기고 믿음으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외면하겠냐는 거죠. 하나님이 그에게 집중하시고 관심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결론은 무엇입니까? 이 산파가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산파가 잘 됐다는 것입니다. 그 가정이 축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저는요, 믿음으로 살면서 망하는 사람 별로 못 봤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그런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 바라보고 선택하는 거죠. 마지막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일은 하나님의 큰 역사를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20절 한번 읽어볼까요? 20절입니다. 20절 시작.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자, 여러분, 이 산파들이 하나님을 결정하고 믿음의 뜻을 따라서 자기네들이 복을 받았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풀었는데 산파들도 잘 되고 이 산파들의 믿음 때문에 누가 잘 되느냐 하면 이스라엘 전체가 잘 된 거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요, 우리가 주어진 장소, 우리가 주어진 위치에서 작은 믿음의 결정들이요, 나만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믿음을 붙드시고 놀랍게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요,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었던 것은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 또 선교사들이 정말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그들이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의 믿음을 붙드시고 하나님이 친히 역사해 주셔서 대한민국의 복음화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게 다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이 뭐 나 하나쯤이야, 내가 뭐 이거 안 해도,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교회에서, 직장에서, 여러분의 사회생활에서 작은 것이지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나는 믿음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하는 그런 작은 결정들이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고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셔서 한국 교회를 부흥시키고 대한민국을 축복하고 이 민족을 흥왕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